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
안녕, 강이에요.
지니. 친구들 강이 앞에 이것 봐요. 엄청 알록달록 예쁜 물감들이 있네.
와, 그럼 혹시 오늘의 코딩 놀이가?
오늘의 코딩 놀이는 거대 그림을 그려라! 정해진 제시어를 보고서 거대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단 20초마다 도구가 바뀔 거예요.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친구들, 첫 번째로는 지니가 그림을 그리고 강이가 맞춰볼 거예요. 자, 여기서 강이가 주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지니가 그림을 그려볼 텐데, 그렇기 때문에 강이가 도구를 아주 잘 줘야겠죠?
그럼 걱정 마.
그럼. 자, 그러면 지니가 그릴 그림을 소개합니다!
몰라?
준비!
준비! 아이,
시작!
대걸레!
대걸레!
대걸레로 먼저.
대걸레 먼저.
파란색이야?
오! 그렇지! 아주 잘 표현하고 있어.
자, 아주 좋은 힌트였어. 체인지!
다음엔 물총으로 그림을 마무리해.
아, 이거 어떡해!
바다 위에 해인가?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이거 쉬운 거 줬어야지, 강이.
어? 정답! 바다 위에 문어?
와! 강이 잠깐만 기다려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바다 위에 문어인데? 이걸로 마무리해.
이걸로!
네, 정말 쉬운 거 줬다.
좋았어!
검은색이 왜 필요하지? 아! 어? 바다 위에 똥냄새?
아니?
공발바닥.
좋았어.
그래, 우는 건 나도 알아.
완성!
완성? 그러니까 지금 문어가 바다에 똥을 쌌어.
세상에 이거 모르면 말이 안 되는 거야. 똥을 쌌다고?
<laughs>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배야.
그렇지, 더 해봐.
아이고 배야 똥 마려.
누가?
문어가.
그렇지!
<laughs> 아이고 배야 문어가 똥 마려.
<laughs> 아니야.
<laughs> 바꿔?
순서를 바꿔! 어.
똥 마려운 문어.
대단해! 우와!
오! 자, 하나, 둘, 셋.
짜잔! 받아라!
아이, 처음부터 타이어를 주면 어떡하니?
시작!
과연 다이어로 얼마나 잘 그릴 수 있을지.
자, 굴려!
오!
됐어, 됐어, 됐어. 물 뿌리게!
물 뿌리게? 파랑색?
우와. 뭐야?
비가 내린다. 숲에 비가 내리고 있어. 뚫어뻥!
뚫어봐.
오우.
나쁘지 않아.
아니.
어디가 방향이야 도대체?
아니, 잘 좀 그려봐. 하나도 모르겠네. 그건 또 뭐야?
입이야?
이게 뭐야?
소세지.
땡! 아, 좀 비슷해.
공룡이 소세지를 먹는다.
땡!
그건 뭐야?
땀을 흘려!
어, 땀 흘려!
오!
어!
땀을 흘려!
좋았어!
공룡이 뭐를 집었는데 매워!
매워! 다 왔어! 아짜 매운데! 땀이 막 나! 이게 뭘까?
공룡은 양파가 너무 매워.
어. 땡! 빨간 음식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봐.
떡볶이!
그렇지! 다 왔어! 자, 어.
공룡이 떡볶이를 먹었는데 맵다.
어. 그걸 조금 다르게 1, 2, 3을 1, 3, 2로 바꿔봐.
매운 떡볶이를 먹는 공룡!
정답.
오늘의 코딩놀이, 거대 그림을 그려라! 지니와 강이가 다양한 도구를 이용하여 멋진 그림을 그렸듯이 컴퓨터도 그림을 그릴 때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여 그림을 그릴 수 있답니다. 그럼 지니와 강이는 다음에 더 신나는 코딩 놀이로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유!
달려 강이!